안녕하십니까, BMW 양현진 팀장입니다. 어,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은 ix50 모델입니다. 이제 ix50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래 기존에 ix50 m스포츠 플러스 모델이, 모델이 나왔었잖아요. 이제 그 차량, 이제 그 모델의 차량가가 일억 오천이백이십만 원이었어요, 차량가가. 근데 지금은 이제 스페셜 에디션 모델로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스페셜 에디션은 모델 체인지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렇게 스페셜 에디션 모델로 해서 조금 효율적인 금액으로, 합리적인 금액으로 좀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옵션이 좀 빠졌어요. 이제 옵션이 빠지면서 차량가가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칠십만 원이 다운이 된 거예요. 자, 옵션이 뭐가 빠졌냐? 첫 번째로 휠이 바뀌었고요. 두 번째로 뒷바퀴 후륜 조향이 빠졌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스피커가 변경이 됐어요. 원래 기존에는 이제 바워스 윌킨스가 들어갔지만 지금은 하만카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인테리어, 뭐 세부적인 디자인이 앞에 대시보드 이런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아이엑스를 원하셨던 고객님들한테는 좀 합리적인 금액으로 좀 다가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ix50 같은 경우는 완충을 하게 되면은 주행거리는 사백육십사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가 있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국토부에서 예, 차량의 컨디션을 최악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측정을 한 거리이기 때문에 봄, 여름, 뭐 가을철에 운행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충분히 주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스페셜 에디션 모델로 들어와서 이제 옵션적인 부분은 바뀌었지 뭐 주행 가능 거리 이런 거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릴, 마치 유사 뭐 사 시리즈 그릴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엄청나게 큰 그릴이 있지만 이 ix 전기차, 모든 전기차들은 이 그릴이 막혀 있습니다. 이 아이엑스에 굉장히 신기한 기술이 있어요. 아실 분들은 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하고 말씀드리는데, 이 그릴 같은 경우에는 자가 복원 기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속주행을 하다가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하는데 돌을 맞는 경우가 있어요. 돌을 맞아서 흠집이 생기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접촉사고가 났는데 살짝 흠집이 난다. 가벼운 흠집 정도는 얘가 자가 복원을 합니다. 이제 얘 태양의 열을 받으면은 자가 복원이 돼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아, 굉장히 신선하다, 참신하다, 이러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라든지 뭐 본네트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조금 달라진 디자인으로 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굴곡진 이 라인들, 캐릭터 라인들, 운전을 하면 이 라인을 보면서 운전하면 재밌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laughs> 운전의 재미를 조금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라인들이 본넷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답게 엠블럼 테두리에 블루 스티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란 거를 확실하게 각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엠블럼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우리 일반적으로 내연기관 차들은 엔진룸을 열어야지 워셔액이 들어가잖아요. 이제 이 ix 전기차이기 때문에 살짝만 딸깍 눌러주시면 워셔액, 이 워셔액 투입구가 있어요. 예, 요 부분도 되게 참신하다, 되게 새롭다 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휠이 좀 달라졌죠. 휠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타이어 규격은 이오오 오공 이십일 인치로 들어갔는데 ix 같은 경우는 앞뒤 타이어 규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앞뒤 타이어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저희 내연기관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휀다에 M스포츠 로고가 부착이 되어 있지만 아이엑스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다만 M스포츠 모델답게 윈도우 몰딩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밝은 색상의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시각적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두운 계열의 색상으로 가신다고 하시면은 여기 옆에 엑스엠 보이실까요? 엑스엠처럼 약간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의 약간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으로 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기 충전 포트죠. 포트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디씨 콤보, 에이씨 콤보 다 이렇게 상황에 맞춰서 충전을 하실 수 있게 세팅이 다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도 이제 블랙 베젤이 들어가면서 다크한 느낌을 확, 확실히 나타내고 주고 있어요. 아래 하단이 이제 제동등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 얇게 뻗어 있는 게 이제 방향지시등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 넓습니다. 뭐 골프백도 뭐 네 개까지는 충분히 실릴 것 같고, 그리고 이 하단에 또 마찬가지로 또 추가적으로 뭐 보스턴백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폴딩 버튼들이 이렇게 트렁크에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폴딩도 편하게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는 이제 바뀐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는 바우슨 윌킨스가 들어갔지만 지금 하만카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제 퀄팅이 들어가 있어요. 퀄팅이 들어가 있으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죽 자체가 메리노로, 메리노 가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오셔서 한번 직접 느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영상으로 보시는 건 어느 정도 좀 제가 제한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직접 오셔서 만져보시고 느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실까요? 저기 가운데 이 열 이제 온도 조절 버튼을 보시면은 저희도 하이 글로시로 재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그래서 이 열 운전자가 온도 조절까지 다 할 수 있어요. 이 열에 온도 조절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보면서 놀란 게 있는데 안쪽에 이제 프레임 바깥쪽에 이제 판들이 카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카본.
자, 카본으로 들어가면 장점이 뭐냐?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탑승객의 안전을 조금 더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재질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아이엑스도 마찬가지로 frameless door 들어갑니다. Frameless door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으로 차량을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트 조절 버튼들이 있어요. 근데 크리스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약간 금빛 색깔이 나면서 되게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윈도우 조절 버튼 보시면은, 조작 버튼들 보시면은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갔어요. 굉장히 이제 실내에서 봤을 때, 아, 돈 많이 썼다, 비싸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기도 하는데, 어, 제가 봐도 비싸 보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ix 같은 경우는 문을 열 때 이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실내에서 누르고 열면은 바로 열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D컷이지만 좀 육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D컷, D컷이다 보니까 돌릴 때 그 운전하는 재미도 굉장히 극대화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커브 디스플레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일체형. 그 다음에 저희 조그 셔틀이라든지 저기 기어 레버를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볼륨 조절 레버 버튼까지 크리스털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패널 보시면은 우드 패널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고급스러움이 굉장히 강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외관에서 봤을 때는 좀 스포티하지만 실내에서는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굉장히 듭니다. ix50 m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모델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장점이 많은 차인 것 같아요. 뭐 옵션이 빠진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만큼 합리적인 금액으로 차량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저는 놀랬던 게 진짜 이 실내를 보면서 정말 놀란 부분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어, 진짜 놀랬습니다. 이거는 제가 항상 이제 이렇게 리뷰를 하기 전에는 그냥 지나, 어, 아이엑스네 하면서 지나가면서 그냥 보기는 했지만 세부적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건 사실 오늘이 처음이긴 하거든요. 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차량을 실제로 보고 한번 느껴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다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예. 그리고 요즘 날씨가 사실 오락가락해요. 춥기도 하고 뭐 주말에는 눈도 왔는데 날씨의 영향을 받지 말고 항상 기분 좋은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기분 좋게 저한테 차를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BMW 양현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